네 하이띠 여러분들, 괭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미령 얼음골에 왔습니다 무려 차 타고 한시간이 넘게 아니지? 1시간이면 조금 타는 건가? 지금 300m 가면 뭐 호박솥 폭포가 있다는데 과연 얼마나 규모가 큰 폭포일지 궁금하네요 가봅시다 뭐야 호박솥호박문장이야 오, 취사 긴지래. 되 는데 였네 뭐야 가 지산 뭐？이번 엔가지농장인가오늘 음, 적발 수50 만원 아 이상이, 아 니라 이하군 휴.. 오, 서박소 갔다가 오천평과에 갈까? 응. 갈까? 응. 갈 오케이. 와우. 오늘은 갈 곳. 서박소. 오천평과에 오케이.

도대체 저 초록빛 물은 어떻게 나오는거야? 궁금하네 아니 저런 이으로수영고 싶어 보네 네, 뭐 저런데 보시면은 틈이 있는데요 저쪽에서 바람이 나와서 여기 굉장히 시원합니다 네, 역시 얼음골은 얼음골, 얼음이 진짜 있습니다. 이름만 얼음골이 아니네.